니 학문 얘기 그만해라. 강퇴당한다. 아따, 좋은 오후다, 오후에 가오야. 좋은 오후야. 12시 지나면 오후야. 어이? 그만들 좀 쪼개라. 와, 마, 진짜, 씨.
오빠 문 닫아줄까?
위채진이 방소금님 팝콘 100개 고마우이.
이재진 방송이,
내려놓은 모습 보기 좋습니다. 방송으로 전국 1등 합시다.
하식스는 한 개 정도. 갈 때 가더라도 하식스는 한 개도. 그리고, 좀 춥거든? 닫아. 제 문 닫았습니다. 이 씨발 새끼들. 예? 같이 겸상 못 하겠네. 뭐가 저리도 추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왜? 뭐 그래 웃긴데? 똥 싼 거 얘기하나? 씨발년이. 아, 저 테레비는 안 보는데 테레비는 캐고 잡니다. 아, 갑자기 원래 춥노? 귀신이 들어왔나? 쏴한데. 습관이지. 나는 또 귀신이 딱 몸 부쉈을 때 안 부쉈을 때 느낌이 알아. 가만히 있을 때 소름이 쫙 있어 여기까지 올라오고. 귀신 본 적은 없어. 내가 10년 전만 해도 하루에 10번씩 가위를 눌렸거든. 가위를 딱, 둘이 동갑이야. 둘이 동갑이고, 야, 이 씨발놈아 말 좀 끊지 마라, 개새끼야. 둘 다 양띠고. 나는 원래 이명이 있거든. 나는 원래 이명이 있어. 근데 이거를 우리 엄마가 어떻게 참고 살았냐. 이 이명이, 나는 군대에서 사격하다가 팡팡 소리 때문에 이게 삐 하는 줄 알았거든. 아, 이 뭔 소리고? 이 뭔 소리고?
아, 내 거.
몰라, 시부사노?
뜨거워, 어떡해.
뭐라?
파가 없어.
받아.
오빠 없어.
아니, 영어를 하니까 씨발 짜증나는 거 아니야. 난 사격을 하면서 이게 이명이 온 줄 알았는데 이게 있다, 이가. 의사가 뭐라 하냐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명이 온대. 그래서 귀에 항상 나는 아무 머리에 등이 없어가지고 신경을 안 써. 머리에 귀에 삐 이런 소리가 계속 나. 집중을 하면. 아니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명이 온대. 근데 이명을 못 찾는 사람들은 제주도에서 거의 부산대학 병원을 올 수준으로 이명이 그렇게 안 되는데, 아니 두쪽 귀 다 이명이야. 근데 이제 가위를 딱 눌릴 때는 어찌 되냐면, 원래 그냥 삐 하던 게 있지. 딱 저기서부터 삐 이러고 그냥 심하게 빡와. 가면 아 씨발, 아 공안 좀 해줄래? 소통이 안 된다 이거.
미안하오.
아니 그쪽 둘이 뭐 나가서 커피를 쳐 드시든가.